국민들과 함께하기로
16시 53분 현재 모든 참가자에게 1차 해산 명령을 발합니다.
비켜라!
비켜라! 비켜라! 비켜라! 비켜라! 비켜라!
대학생들 이곳에서 평화롭게 농성하면서 일본 대사관에 일본 방사능 오염수 방류를 즉각 철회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평화적인 농성 처음부터 방해한 것은 경찰이었고 일본의 편에 서서 대놓고 친일경찰 노릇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의 목소리에 함께하는 1만 명의 국민들과 온라인 촛불 문화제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방사능 오염수 방류를 저지하는 것은 우리 온 국민의 염원이기 때문입니다. 1만 명의 국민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발전기가 반드시 반입되어야 합니다. 1시간 동안 전기 좀 쓰겠다는데 무엇이 그렇게 문제입니까? 전기 1시간 쓰고 빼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대학생들이 이곳에서 평화적으로 발전기 반입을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경찰들이 들이닥치더니 대학생들을 방패로 밀어내고 찍기 시작했습니다. 발전기 반입 요구조차 하지 못하게 하는 것은 정말 경찰들이 일본의 편에 서 있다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당장 발전기를 반입시키십시오. 1만 명의 국민들이 보고 있습니다. 부끄럽지 않으십니까? 언제까지 친일경찰 소리 들으면서 종로경찰서 이렇게 학생들 폭력적으로 대할 것입니까? 국민들과의 온라인 문화제 성사를 위해 저희는 반드시 발전기를 반입시켜야겠습니다. 그러니 길을 비키십시오. 일본의 방사능 오염수 방류 저지를 위해서 1만, 10만, 100만의 국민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더 이상 이렇게 가로막는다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경찰들과 싸우러 온 것이 아닙니다. 일본과 싸우기 위해 왔습니다. 경찰들 한국 사람들 아닙니까? 일본의 방사능 오염수 먹고 싶으십니까? 그렇지 않다면 당장 길을 비키고 발전기를 반입시키십시오. 발전기 딱 한 시간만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1만 국민분들과 함께 목소리 내기 위해서 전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길을 당장 비키십시오. 비켜라!
비켜라! 비켜라! 비켜라! 비켜라! 비켜라! 비켜라! 비켜라! 비켜라! 비켜라! 비켜라! 비켜라! 비켜라!
5시부터 전범기 찢는 날 제1차 전범기 찢는 날
받아 마땅하고 오히려 경찰들께서 우리 학생들을 보호해 주셔야지 이렇게 9일 내내 압박하고 심지어는 망언과 극언까지 일삼고 이제는 시민들이 볼 수 없게 이렇게 공세까지 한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실정법 때문에 그렇다면 그런 부분이 저희가 일부 이해를 할 수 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통행을 가로막을 이유는 하나도 없을 것이고 지나가는 시민들이 볼 수 있도록 보장해야 될 텐데 저 건너편에 왜 이렇게 차벽을 쳐놓은 것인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 학생들의 애국적 헌신적인 투쟁을 많은 시민들이 지나가면서 볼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종로서 서울청, 그다음에 경찰 선생님들께 다시 한번 우리 학생들이 농성하고 있는 현장에 다른 동료 학생들이나 시민들이 오고 갈 수 있도록 보장해 주십시오. 그리고 건너편의 차벽을 당장 치워주십시오. 지나가는 시민들이나 차량들이 여기서 학생들이 무엇을 외치고 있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권에서 경찰이 저질렀던 만행이 지금 또다시 재현되는 것인데 저희 시민사회단체들이 강력하게 항의하고 규탄하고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도 전범기 찢는 날 우리 학생들의 의미 있는 투쟁에 동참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제가 아까 도착해서 사전에 이렇게 전범기를 저도 펼치고 찢는 퍼포먼스를 했는데요. 다시 한번 우리 수없이 많은 민주시민, 촛불시민들, 또 청년학우들, 유튜브로 이 방송을 보고 있는 분들께 저희들의 마음, 민생경제 살리기 캠페인에 주력하고 있는 NGO들, 시민단체들이지만 그래도 이 학생들의 투쟁은 너무나 정당하고 옹호받아 마땅하다라고 달려온 저희들의 마음, 그리고 일본 제국주의자들의 추악한 범죄, 계속되는 추악한 범죄, 과거사를 부정하고 지금도 전 세계를 상대로 방사능 테러를 일삼는 이런 추악한 범죄에 항의하는 많은 시민들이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왔습니다. 제가 아마 아까 이미 찢어버렸지만 다시 한번 우리 시민들 속 시원하게 한번 다시 한번 찢어보고 싶습니다. 하나, 둘, 셋!